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정명숙입니다. 아, 이번 주에는요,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라는 표현 알아보도록 합니다. 중국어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有事吱一声,有事吱一声 이라고 합니다. 단어 볼게요. 有事 하면은 일이 있다 라는 뜻이죠. 有라는 표현은 있다 라는 뜻이고 事는 일을 말하니까요. 有事라고 표현을 하면은 일이 있다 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吱一声 쯔라는 소리를 찍 하고 내주세요. 이렇게 <laughs> 직역이 되는데요. 吱声이라는 표현 보겠습니다. 먼저 쯔라는 글자 볼까요? 쯔로도 발음이 되고요. 혀를 말아서 발음하는 권설음 쯔 소리도 납니다. 어, 작은 동물의 울음소리를 표현할 때는 쯔로 발음이 되고요. 뾰족한 소리를 나타낼 때는 쯔 발음이 나는데요. 어, 너무 음, 상관하지 마시고 어, 그냥 쯔 발음도 되고 쯔 소리도 난다. 이렇게 원리만 아시고 어, 두 개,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吱声이라고 하면은 울음 또는 소리를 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吱一声이라고 표현했죠? 그러니까 소리를 하나 찍 내다 라는 그런 얘기죠. 뭐 할 때요? 有事, 일이 있을 때요. 그래서 有事吱一声,有事吱一声이라고 하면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찍 하고 소리 한번 내줘. 그러니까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연락해줘 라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有事吱一声,有事吱一声. 자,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下周见.